데이트 폭력을 피해 경찰의 신변보호를 받던 전 여자친구를 살해한 30대 남성이 조사를 받던 과정에서 자해 시도를 했습니다. 22일 경찰에 따르면 전날 오후 11시쯤 서울 중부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던 도중 혀를 깨물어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119가 출동했으나 A씨의 상처가 크지 않아 별다른 조치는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살인 혐의를 받는 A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이날 오후 3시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립니다. A씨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이날 오후 나올 전망입니다. 가해자 A씨는 19일 오전 11시 30분쯤 서울 중구의 오피스텔에서 전 여자친구인 30대 여성 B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습니다. B씨는 지난 7일 경찰에 데이트폭력 신변보호를 신청하고 A씨를 피해 다녔지만 열흘여 만에 자신의 집을 찾았다 변을 당했습니다. A씨는 범행 후 도주했다가 하루 만인 20일 대구의 숙박업소에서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A씨에게 살인 혐의를 적용해 21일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A씨는 범행 후 B씨의 휴대전화를 챙겨 버렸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B씨의 휴대전화를 수거해 A씨와 B씨 휴대전화를 포렌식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